읽을 수 있는 방법 중 하나가 세 가지 단어를 기억하는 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첫째가 일곱 인으로 봉인된 두루마리. 두루마리가 있는데 그 두루마리가 일곱 개 인으로 봉인되어 있습니다. 봉인된 인을 떼어내지 못하면 그 두루마리 속에 있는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인지를 모릅니다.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께서 저 봉인된 일곱 인을 하나씩 하나씩 떼시는 말씀이 요한계시록 말씀에 있었습니다. 첫째는 두루마리고 둘째는 일곱 나팔입니다. 일곱 나팔. 첫 번째 천사가 일곱 나팔을 붑니다. 그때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고, 두 번째 천사가 둘째 나팔을 붑니다. 그때 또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고, 일곱 번째 천사가 일곱 번째 나팔을 붑니다. 그래서 두 번째 내용은 나팔을 기억하는 겁니다. 셋째 기억하실 단어가 대접입니다. 대접이 일곱 대접이죠. 첫 번째 천사가 일곱 대접 중에 첫 번째 대접을 땅에 쏟아 놓습니다. 두 번째 천사가 두 번째 대접을 땅에 쏟습니다. 그때마다 하나님의 심판이 이 땅에서 전개됩니다. 이렇게 요한계시록 말씀을 읽을 때 혹은 설교를 들을 때 이 세 가지 단어를 기억해 두는 겁니다. 첫째는 두루마리, 둘째는 나팔, 그리고 셋째는 대접. 이것이 요한계시록 전체 중심을 끌고 가고 있습니다. 일곱인으로 봉인된 두루마리는 요한계시록 6장과 7장에 기록이 되어 있고, 일곱 나팔은 8장 그리고 9장, 그리고 일곱 대접은 15장과 16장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일곱 대접 심판이 시작이 됩니다. 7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7절 시작.
아멘. 일곱 대접에 하나님의 진노가 가득 담겨져 있는데 그걸 땅에 쏟으십니다. 왜 그러느냐? 악한 사람들을 심판하시려고 땅에 하나님의 진노를 부으시는 겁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진노가 시작이 되는데 요한이 그 전에 보니까 짐승의 표를 받지 않은 성도들이 하늘 보좌에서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2절 3절, 또 내가 보니 불이 섞인 유리바다 같은 것이 있고 짐승과 그의 우상과 그의 이름의 수를 이기고 벗어난 자들이 유리바닷가에 서서 하나님의 거문고를 가지고 하나님의 종 모세의 노래, 어린 양의 노래를 불러 이르되. 짐승의 표를 받지 않은, 로마 황제를 신으로 섬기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 섬긴 성도들이 하늘 보좌에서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 찬양의 노래가 모세의 노래입니다. 모세의 노래는 홍해바다에서 구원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노래한 노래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와 가나안으로 가는데 홍해바다가 앞을 막았습니다. 앞으로 나가면 바다에 빠져 죽는 것이고, 그렇다고 해서 머뭇거리고 있으면 뒤쫓아오는 애굽 군사들에게 죽임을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바람을 이용하셔서 홍해바다의 길을 만드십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의 백성들은 무사히 건넜고 그들을 핍박하는 애굽 군사들은 바다에 수장되었습니다. 그야말로 하나님의 백성들은 구원을 받았고 악한 사람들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았습니다. 그게 모세의 노래입니다. 그런데 그 모세의 노래를 어린 양의 노래와 함께 하늘 보좌에서 성도들이 찬양합니다. 지금 초대교회 성도들은 구원을 받았고 그들을 핍박했던 악한 사람들, 그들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성도들이 하늘 보좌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는데 그 찬양의 내용을 보니까 3절 끝부분 만국의 왕이시여 주의 길이 의롭고 참되시도다. 하나님은 의로우십니다. 하나님은 참되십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게 무슨 얘기일까요? 하나님은 공평하십니다. 하나님은 신실하십니다. 하나님은 의로우십니다. 하나님은 거짓말을 하지 않으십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찬양한 겁니다. 왜 그럴까요? 아무 잘못이 없는 초대교회 성도들이 악한 사람들에게 고난당하고 핍박당하고 죽임을 당했습니다. 너무너무 억울해서 죽임당한 순교자들의 영혼이 탄식하면서 하나님께 호소합니다. 요한계시록 6장 10절에 거룩하고 참되신 대주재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심판하여 우리 피를 갚아주지 아니하시기를 어느 때까지 하시려 하나이까? 죽임당한 순교자들 아무 잘못이 없습니다. 고난당하고 핍박당하고 죽임당할 만큼 그들이 그런 죄를 지었느냐? 아닙니다. 그들이 한 것이 있다면 로마 황제 숭배를 거부하고 오직 하나님만 믿은 겁니다. 짐승의 표를 거부하고 오직 신실하게 하나님만 믿은 거예요. 그런데 고난당하고 핍박을 당하고 죽임을 당합니다. 그래서 그들이 하나님께 탄식하면서 호소했던 겁니다. 하나님, 내가 언제까지 하나님의 역사를 기다려야 하는 겁니까? 악한 사람들을 심판하시고 의인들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하나님은 언제 시작하시려고 하는 겁니까? 악한 사람들은 심판을 받고 멸망당하고 의인들은 상을 받고 구원받아야 되는데 지금 이 세상은 거꾸로 되어 있습니다. 왜 하나님 이 땅에서의 악을 제거하지 않으시는 겁니까? 이게 핍박당하고 고난당하고 죽임당한 그 순교자들의 영혼이 호소하는 겁니다. 그 호소가 잘못된 호소냐? 아니죠. 잘못된 호소가 아닙니다. 이들이 그와 같은 죄를 지었다면 고난당할 만큼, 핍박당할 만큼, 아님 죽임당할 만큼 그런 죄를, 그런 잘못을 저질렀다면 그들의 호소는 헛된 호소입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잖아요. 그렇지 않습니다. 얼마나 착하게 그들이 살았습니까? 얼마나 순수하게, 얼마나 거룩하게, 얼마나 깨끗하게 그들이 살았습니까? 그런데도 고난을 당해요. 핍박을 당해요. 죽음을 당해요. 너무너무 억울하니까 살아계신 하나님께 그 호소를 쏟아 놓은 겁니다. 그런데 그런 억울한 사람들의 탄식 소리를 하나님이 들으십니다. 억울한 사람들이 그렇게 하나님께 매달려 탄식하니까 드디어 하나님이 땅에 진노를 쏟아 부으셔서 그 악을 제거하십니다. 그 악한 사람들을 심판하십니다. 그리고 의인은 하나님의 진노에서 벗어나 구원받도록 하나님이 하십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이 깨달았던 겁니다. 그렇구나. 하나님이 끝까지 참으시는 분은 아니시구나. 하나님이 우리를 외면하시는 분이 아니시구나. 그래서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뭐라고? 하나님은 공평하십니다. 하나님은 신실하십니다. 하나님은 거짓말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다고 하셨는데 하나님이 하셨군요. 악인은 심판하시고 의인은 구원하신다고 하나님이 말씀하셨는데 마침내 하나님이 하셨군요. 하나님은 신실하십니다. 하늘 보좌에서 그들이 하나님을 찬양했던 겁니다. 지난 주간에 학교 폭력으로 시끄러웠습니다. 당사자가 아닌 사람들은 그냥 지나갈 수 있을지 몰라도 당사자들은 너무 심각하죠. 그 가족들은 중학교 때, 고등학교 때 무시당하고 폭행당하고 괴롭힘을 당했습니다. 자기를 폭행한 사람은 너무너무 잘 나갑니다. 국가대표 운동선수가 되고 감독이 되고 TV에 나와서 인기를 누리고 있습니다. 자기를 폭행한 그 사람이. 그러니 그의 입장에서는 이 세상이 공평하지 않은 겁니다. 때린 사람, 폭행한 사람은 떵떵거리며 잘 나가고 있는데 맞은 사람, 폭행당한 자기는 10년이 지나고 20년이 지났는데도 그 악몽에서 빠져나오지 못하고 처참한 인생을 살고 있습니다. 폭행한 사람은 떵떵거립니다. TV에 나와서 온갖 인기를 다 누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자기는 10년이 지났어요. 아니, 20년이 지났어요. 자기는 그 악몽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자기 인생도 비참하고 그런 자기를 바라보는 부모님의 마음은 찢어지는 거죠. 그러니 세상이 공평하지가 않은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이 계십니다. 하나님이 계십니다. 하나님이 의인과 악인을 정확하게 구분하십니다. 지난주일에 말씀을 드렸는데요. 세상 재판이 문제가 아니에요. 세상 재판이 문제가 아니에요. 세상 재판은 허술합니다. 억울하게 20년, 30년 옥살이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억울하게. 억울하게. 누가 봐도 저놈은 감옥에 가야 되는데 피해가는 사람들이 너무너무 많아요. 세상 재판 너무 믿지 마세요. 믿지 마세요. 그게 현실이에요. 그러니 사실은 얼마나 절망이 됩니다. 얼마나 절망이 됩니까? 판사를 믿을 수 없으니, 세상 법을 믿을 수 없으니 얼마나 절망이 됩니까? 그러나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하나님이 살아계셔요. 하나님이 살아계셔요. 초대교회 성도들 그 당시에 뭐냐 말이에요. 그 당시에도 세상에 법이 있었어요. 그 당시에도 세상에 판사가 있었어요. 법이 있고 판사가 있으면 뭐합니까? 공평하지 않는데. 그러니 절망이 되고 세상을 보면 낭망하죠. 아니 여러분, 하나님이 계세요. 하나님은 의인과 악인을 정확하게 구분하십니다. 0.01% 아니 0001% 그런 오차도 없어요. 100% 완전한 구분입니다. 그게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에요. 마태복음 13장에 보면 예수님이 비유로 말씀하셔요. 농부가 추수 때가 되면 곡식과 가라지, 열매 이런 거 다 거둡니다. 그리고 나중에 그냥 다 끝나지 않잖아요. 구분합니다. 알곡과 가라지 구분합니다. 알곡은 주인의 창고에 안전하게 보관하고 가라지는 불에 태웁니다. 예수님이 마태복음 13장에서 이 말씀을 하신 거예요. 그리고 이어서 얘기하십니다. 세상 끝에도 그러하리라. 세상 끝에도 그러하리라. 그러하리라가 뭡니까? 불법을 행하는 자들을 거두어 내어 풀무불에 던져 넣으리니 거기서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 세상이 공평하지 않기 때문에 그 폭행하고 악을 저지른 사람들이 떵떵거리며 살죠. 불법을 저질렀는데도. 그러나 세상 끝날에 하나님이 그 가라지를, 그 악한 사람들을 다 끌어냅니다. 그리고 그들을 지옥불에 던져 넣습니다. 의인들은 어떻게 할까요? 보세요. 그때의 의인들은 자기 아버지 나라에서 해와 같이 빛나리라. 너무 공평하지 않았어요.
너무 불합리한 거예요. 너무너무 억울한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의인을 정확하게 가려내십니다. 의인을 정확하게 가려내서 하나님 나라에서 해처럼 빛날 수 있도록, 영원한 천국에서 영원한 행복을 누리도록 하나님이 그렇게 하십니다. 오늘 설교 제목을 하나님은 공평하시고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 이렇게 정했습니다. 생각해 보실까요? 왜 우리가 하나님을 믿을까? 아니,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을 믿을 수 있을까? 왜 하나님을 믿을까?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은 공평하시기 때문에. 공평하시기 때문에 믿을 수 있어요. 공평하지 않는데 믿을 수 없어요. 공평하지 않는 사람 믿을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은 공평하십니다. 한치의 오차도 없으십니다. 공평하신 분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습니다. 의인과 악인을 정확하게 구분하신다니까요. 세상은 그게 안 돼요. 세상은 그게 안 돼요. 그러나 하나님은 하십니다. 정확하게 구분하셔서 정확하게 공평하게 하십니다. 더불어 하나님은, 이게 중요합니다. 하나님은 거짓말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하시겠다고 말씀하시면 하나님은 그렇게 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믿을 수 있는 거예요. 저 사람 믿을 수 있는 사람이야. 저 사람 믿을 수 있는 사람이야. 이런 말을 하죠. 왜요? 그 사람의 말을 믿을 수 있으니까 그 사람을 믿을 수 있는 거예요. 한다고 말을 했으면 그 사람은 반드시 그 약속을 지켜요. 안 한다고 말했으면 그 사람은 반드시 그 약속을 지켜요. 이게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반복이 되니까 그 사람은 믿을 수 있는 사람인 거예요. 그 사람을 믿는다는 것은 그 사람의 말을 믿는 거예요. 반대 보십시오. 저 사람 믿을 수 없는 사람이야. 왜 그럴까요? 저 사람 믿을 수 없는 사람이야. 왜 그럴까요? 그 사람의 말을 믿지 못하는 거예요. 한다고 해놓고 돌아보니까 안 했어요. 한다고 했다니까요. 그 사람이 자기 입으로.
돌아보니까 안 했습니다. 안 한다고 했어요. 자기 입으로 안 한다고 했어요. 근데 보니까 해요, 그거를. 이게 몇 번 반복이 되잖아요. 그러면 저 사람은 믿을 수 없어. 낙인이 찍힙니다. 왜 낙인이 찍힙니까? 그 사람의 말을 못 믿어요. 그 사람의 말을 못 믿는 거예요. 이게 우리 신앙의 너무나 중요한 핵심 중에 하나입니다. 왜 우리가 하나님을 믿을 수 있느냐? 하나님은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겠다고 말씀하시면 하나님은 반드시 그렇게 합니다. 사람은 여러 가지 여건상 약속을 했어도 사람은 잘 못 지켜요. 착하고 참 신실하고 괜찮은 사람이더라도 어떤 환경에 놓이게 되면 사람은 연약해서 약속을 잘 지키지 못할 때가 많아요. 하나님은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아니십니다. 당신이 하시겠다고 말씀하시면 하나님은 반드시 그렇게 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믿을 수가 있어요. 지난 금요 새벽 기도 때 누가복음을 보면서 이사야에 있는 말씀을 제가 설교를 했어요. 너의 빛이 새벽같이 비칠 것이며 너의 치료가, 너의 치유가 빨라질 거다. 너가 나를 부를 때에는 나 여호와가 응답하겠고 네게서 날 자들이, 너의 후손들이 오래 황폐된 곳을 다시 세울 것이다. 어떤 사람에게 하나님이 이런 은혜를 약속하셨느냐? 흉악의 결박을 풀어주며 멍에의 줄을 끌어주며 압제당하는 자를 자유하게 하며 졸인 자에게 양식을 나누어주며 유리하는 빈민을 집에 들이며 헐벗은 자를 보면 입히는 것이 아니겠느냐. 힘들고 가난한 사람들, 그들을 도와주면 하나님이 우리의 빛이 빛나도록 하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대요. 이렇게 어려운 사람들, 누군가에게 위로하고 누군가를 격려하며 그에게 희망을 주며 양식을 나눠주며 누군가를 돕잖아요. 그러면 하나님, 내가 지금 힘든 상황이 됐습니다. 하나님, 나를 도와주세요. 그러면 하나님이 그래, 나 여기 있어. 네가 이렇게 살았으니까 내가 너를 도와줄게. 하나님이 이렇게 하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금요 새벽 기도 때 그 얘기한 거예요. 우리 이렇게 살자고. 사람을 괴롭히지 말고, 사람을 괴롭히지 말고 그 사람에게 용기를 주고 희망을 주고 그를 격려해주고 어려움이 있으면 도와주고 사람 괴롭히지 말고 사람 도와주며 살자. 그렇게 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신다. 하나님 나 도와주세요. 그럴 때 하나님이 도우신다 하는 거예요. 여러분, 왜 이런 설교를 할 수 있을까요? 왜 이런 설교를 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은 그렇게 하시겠다고 말씀하시면 그렇게 하시는 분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설교가 가능한 거예요. 여러분, 어려운 사람들을 한번 도와주십시오. 사람 괴롭히지 마세요. 사람을 소중히 여기며 사람을 존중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이 여러분을 존중하십니다. 이런 설교가 왜 가능하냐 말이에요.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면 하나님은 하시는 분이에요. 하나님이 거짓말 하시는 분이시다. 어떻게 이런 설교가 됩니까? 아니, 설교해봤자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그 말씀으로 살아봤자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거짓말인데 그게 무슨 의미가 있냐 말이에요. 그런데 목사인 제가 이런 설교를 하며 여러분은 이런 설교를 듣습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은 거짓말하지 않으셔요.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이에요. 그렇게 하겠다 하면 하시는 분이에요. 보세요, 여러분. 설계도를 가지고 건물을 짓고 혹은 기계를 만들고 그럽니다. 설계도가 있잖아요. 그런데 이 설계도를 믿을 수가 없어요. 그러면 설계도 버리는 겁니다. 설계도가 있어도 쳐다보지를 않습니다. 왜? 이 설계도 자체를 믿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설계도가 있는데 그게 믿을 수가 있어요. 이대로 이 설계도 이대로 뭔가를 만들면 그대로 만들어질 거야. 이런 신뢰가 있어요. 그러면 그 설계도 그대로 기계를 만듭니다. 뭐를 만듭니다. 그게 믿을 수 있으니까. 우리의 인생도 만들어집니다. 무엇으로 내 인생을 만들 것인가? 이겁니다. 무엇으로 내 인생을 만들 것인가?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 인생을 만듭니다. 왜? 후회하지 않습니다. 설계도 그게 믿어지잖아요. 믿어지니까 설계도를 사용하는 거예요. 믿어지지 않으면 기가 막히게 그려져 있어도 그거 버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이 믿어지지 않으면 하나님의 말씀이 있어도 나랑은 관계가 없어요.
그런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믿어지면, 하나님의 말씀이 믿어지면 그 하나님 말씀대로 내 인생을 만들어 갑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거예요. 저 사람을 못 믿는다. 그 사람 말을 못 믿는 거예요. 저 사람을 믿는다. 저 사람의 말을 믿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교회가 날마다 큐티, 날마다 기도를 외치며 지금까지 달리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은 하시겠다 하시면 그렇게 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믿을 수가 있어요. 여러분, 우리 모두는 인생의 설계도를 가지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게 내 설계도야. 그렇게 말은 하지 않지만 누구는 뭐에 의해서, 누구는 뭐에 의해서 자기 인생을 살아갑니다. 자기 인생을 만들어 갑니다. 그런데 나는 무엇으로 내 인생을 만들 것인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 그래서 날마다 큐티, 날마다 기도한 거예요. 후회하지 않습니다. 다른 것으로 우리의 인생을 만들게 되면 남는 건 후회입니다. 왜 그랬을까? 내가 왜 그렇게 살았을까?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나의 설계도를 삼아 매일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으니까 그 말씀을 붙들고 하루하루 살아갑니다. 세상 끝날에 후회하지 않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 오늘 우리 모두 이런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